반갑습니다. 이우산입니다. 자, 오늘은 육임 고전 중에서요, 이 극 이론으로 시험에 합격하는지 떨어지는지 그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고요. 더불어서 이 눈병이 있는 걸로 이렇게 나오는데요. 왜 눈병이 생겼는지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육임 입문 기준으로는 제1권의 84편에 이제 귀살 이론이 있습니다. 이제 관귀라고 되어 있는데요. 그 귀살에 관련된 이론에 의한 격이 있습니다. 그 격 중에 이 체극이라는 것이 있는데요. 우선 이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요. 이 예제는 도광경인년인데요. 1831년도에 지금의 그 중국 땅에 청나라가 있었어요. 이 청나라 때에 1831년도에 4월에 병인일에 오시 추골장으로 이 육임 저자 장광덕이가 임상한 예제입니다. 옛날 것을 왜 하느냐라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제 이런 분들은 옛날에는 뭐 굉장히 그 지식인에 들어가요. 지금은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문맹률이 가장 낮죠. 다 이제 지식이 높고 뭐 글을 아는 분들이 뭐 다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요. 근데 이 시대는 그렇지 않았거든요. 이 글을 안다는 것은 지식인에 들어가고요. 그 지식인의 숫자는 100명에서 100명 국민 중에서 몇 프로 아마 안에 들 겁니다. 그 정도로 지식인이 임상한 예제고요. 그것도 육임 전문가가 상담한 겁니다. 그래서 취할 바가 많기 때문에 이 소개를 해 올립니다. 시험 정단입니다. 여기 이제 로과라고 했는데요. 뭐 일종의 고시정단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시험에 붙겠는지를 알아보겠는데요. 참고로 이 1831년도는 우리나라로 말하면 이제 순조 31년에 해당이 됩니다. 뭐 조선 말기죠. 후기라고 해야 되나요? 뭐, 예, 거의 뭐 조선 말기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. 정조 이후에 이제 순조가 나타나는 건데요. 그래서 조선 이제 후기 또는 이제 말기 때에 중국에서 있었던 그 임상 예제입니다. 자, 지금 보게 되면 극의 이론에 의해서 목극포, 토극수, 수극화, 이걸 이제 체극이라고 하는데요. 차례차례 극을 해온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
목극토, 토극수, 수극화. 이제 육임에서 가장 나쁜 격이 체극격입니다. 시험, 이건 다른 이론을 안 봐도 안 될 것 같아요. 예. 자, 그러면 이제 이 사과를 보게 되면요. 1과 상극화, 2과 상극화, 3과 상극화, 세 곳이 상극화를 했는데요. 이렇게 세 곳이 상극화를 하면 존비 중에서, 장유 중에서 유에 해당되는 부류, 아랫사람이 액을 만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유도액이라고 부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안국격이라고 적어놨는데요. 이 안국격은 이렇게 극을 해오면 재앙이 되지 않을까요? 예, 그래서 이제 안국격이 되겠고요. 자, 그 다음에 일순주편격에 해당이 됩니다. 첫 글자, 마지막 글자가 1과 3과 갑이 여기 있던 여기 있던 그건 관계없습니다. 이렇게 첫 글자, 마지막 글자가 간지에 다 보이면 한 순이 두루두루 이렇게 돈다 이런 뜻의 일순주편이라고 하는데요. 일순주편격은 필법부에 보면 모든 일이 잘 되는 걸로 이렇게 적어놨습니다만은 과연 그러할까요? 이 과정은 그렇지가 않습니다. 자, 이 갑자, 계유, 이 순에 있는 첫 글자, 마지막 글자가 다 있는데 이렇게 극을 해오기 때문에 파손된 기운인데다가 또다시 상극화를 해서 이게 불안정합니다. 그래서 일순주편 좋은 격의 뜻이 사라져 버렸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 결과를 말씀을 드리면 고시에 낙방을 했습니다. 자, 왜 낙방을 했는가? 좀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첫 번째 이유는 체극입니다. 목극토, 토극수, 수극화 이렇게 극을 해오는데요. 이렇게 극을 해오면 오히려 재앙을 당하지 않으면 다행입니다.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이유는 체극이기 때문에 안 된 것이고요. 자, 두 번째 이유는 유도에 좀 전에 말씀드린 세 곳의 천반이 집안을 극을 합니다. 내가 이제 수험생이 돼가지고 고사장에 나갔습니다. 시험 보는 장소에 나갔습니다. 그러면 나 개인은 이거 집안에 해당이 됩니다. 국가는 천반에 해당이 되겠죠. 국가가 높습니다. 개인에 비해서. 그래서 유도액이 나오면 불리해요. 왜? 국가가 너 죽으라 뭐 이러는 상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불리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. 자, 세 번째 이유. 자, 태세. 여기 태세 보면 지상극 태세라고 되어 있는데요. 자, 이 태세하고 이 월근이 말전 초전에 보이고 있는데, 국가고시는 이제 이거를 고시신이라고도 하고 주문이라고도 하고 고관이라고도 부르는데요. 태세하고 월근은 손상을 받으면 안 돼요. 손상을 받으면 시험에 낙방을 하게 됩니다. 모든 그 시험 감독관은 국가에서 파견된 사람이 그 시험을 주관을 하고요. 채점을 하고 합격자를 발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한 중요한 이 태세 월근 주문이 고시신이 손상을 받았으니까 안 좋은데요. 특히 이 태세는 금극목을 합니다. 금극목. 금극목을 해서 태세를 파손을 시키고 있습니다. 언뜻 보면 좋아 보여요. 자, 월근이 말전에 있는 인목을 생활하고 인목이 생활해 오니까 국가의 은혜를 받지 않겠느냐. 그 말은 합격을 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가장 여기서 이제 큰 기운은 체급이라는 겁니다. 체급. 이렇게 체급을 해오기 때문에 국가가 여기 이제 태세가 국가고 시험 감독관이거든요. 국가가 계속 그걸 해가지고 이 일간 병화를 죽이는 상이 남았습니다. 예, 그래서 이렇게 태세가 있더라도 또 월근이 있더라도 파손을 당하면 못 써요. 오히려 국가로부터, 여기 국가거든요. 태세니까. 국가로부터 오히려 재앙을 만나지 않으면, 당하지 않으면 다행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이제 고시신이라 적었는데요. 한자로는 주문이라고도 하고요. 고관, 이제 고관이라고도 해요. 이제 고자는 고시할 때 고자를 쓰고요. 관은 이제 관직할 때 관자를 쓰는데, 어떤 이 고시신이 태세하고 월근인데 오히려 차례차례 일간병화를 그걸 해와서 가장 나쁜 상태고요. 그리고 이 월근자는 자가 사에 가면 이거는 겨울 기운이고 이거는 여름의 첫 입하 정도 되는 월근인데요. 이렇게 수가 이 여름의 첫 월근지에 가임을 하면 이것을 절신에 가임을 했다, 절지에 임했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. 말하자면 죽어버린 겁니다. 또 이 태세는 묘지에 앉아있기 때문에 역시 인목 기운이 죽었다라고 할 수가 있어서 길한 기운이 전혀 없어 보입니다. 그 다음 일순주편인데요.
자, 이 첫 글자와 마지막 글자, 갑하고 개가 간지상에 다 보이면 일순주편인데요. 자, 이것만 보면 단순하게 판단하면 야, 그거 뭐 좋겠다. 시험에 붙겠다. 그리고 필법부에는 대리시험을 보면 좋다. 뭐 이렇게 적어놨는데, 역시 이 유도액을 당해서 좋지가 않습니다. 근데 이제 이 사람은 이 눈병이 생겼어요. 눈병. 자, 이 눈병은 점시가 오거든요. 이 오. 이 오는 리계에 해당이 됩니다. 여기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요. 리계. 이렇게 해놨는데요. 이게 눈을 뜻합니다. 이 구성학에서도 쓰는 이론인데요. 눈을 뜻하는데 수극화를 했어요. 이제 점시에 타고 있는 천장이 수, 현무수인데요. 수극화를 해서 오가 상했습니다. 또 이 자가 이 병화를 또 극을 했는데요. 이 병을 또 리계로 쓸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점시에서도 이 오, 눈을 뜻하는 이 오가 상했고, 또 눈을 뜻하는 병화가 또 자수, 이 자수로부터 그것도 차례차례 극을 해서 극을 해왔기 때문에 이 눈을 이제 손상을 했는데요. 시험을 보러 갔는데 눈이 안 보여서 답안지를 작성을 못했다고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보니까 제가 이제 번역을 해서 이렇게 가져와 봤는데, 보니까 이제 시험장에 갔는데 눈이 안 보여서 아직 시험을 못, 답안지를 못 적었답니다. 그래서 떨어진 이유는 직접 이유는 눈병입니다. 안 보이면 못 적잖아요. 예, 그래서 떨어졌는데, 종합적으로 이제 얘기를 해보면, 이것을 풀 때는 이 전체 기운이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 생긴지 삭인지, 기랑 기운이 모여있는지 깨져 있는지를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 과정은 죽어 있어요. 차례차례 그걸 하고 천반이 집안을 그걸 해서 또 기운이 깨져 있으니까 여기 아무리 좋은 길신이 있어도 아무리 좋은 기운이 있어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크게 보고 세밀하게 보는 것이 필요하고요. 세밀하게 보고 전체적으로 보려고 하면 그건 안 보여요. 그래서 크게 먼저 보고 나서 세밀한 것을 보면 세밀한 건 사실은 이제 볼 필요도 없는 겁니다. 왜냐하면 크게 이 기운이 다 깨져버렸기 때문에 작은 것을 볼 필요도 없겠습니다만은 항상 뭘 볼 때는 전체적으로 보고 세밀한 것을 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예제는 뭐 고시정단을 알아봤는데요. 시험에 낙방한 것을 이렇게 같이 한번 풀어봤고요. 다음 시간에도 이제 팔사 중에 관기효에 관련된 임상 예제를 하나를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